야, 누굴 뽑아 좋아. 우리 호흡이 너무 좋다 소름 돋는 거 있지 야 누굴 뽑아 좋아. 우리 호흡이 너무 좋다 소름 돋는 거 있지 본선 아 3차전 한국 대결 바로 이어서 시작합니다 야, 야 누굴 뽑아 좋아. 우리 호흡이 너무 좋다 소름 돋는 거 있지 저는 어, 좀 약간 충격적 뒤집기 한 판입니다 다음. 야 누굴 뽑아 좋아. 우리 호흡이 너무 좋다 소름 는거 있지 야 누굴 뽑아 좋아. 우리 호흡이 너무 좋다소는거 있지 야,